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아홉 살이 된 김영자입니다. 지금 이 나이가 되어 제 인생을 돌아보면 후회스러운 점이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노후에 대한 걱정 없이 그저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저는 원래 작은 의류 공장에서 재봉사로 삼십 년 넘게 일했어요. 손재주가 좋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죠. 처음에는 큰 회사였는데 점점 일감이 줄어들더니 결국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제가 쉰네 살이었을 때였어요. 갑작스러운 실직으로 당황했지만 다행히 퇴직금으로 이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당시에는 그 돈이 꽤 큰 돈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국민연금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일할 때는 국민연금을 납부했지만 가입 기간이 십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공장이 어려워지면서 사장님이 몇 년간 연금을 제대로 납부하지 않았다는 사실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에는 개인 사업자로 작은 옷 수선집을 차렸어요. 동네에서 유일한 수선집이라 처음에는 일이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국민연금을 내야 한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당장 생활비를 벌기에도 빠듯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라도 국민연금을 꾸준히 냈어야 했는데 말이죠. 수선집을 운영하면서 번 돈은 대부분 아들 대학 등록금과 생활비로 사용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쉰 살 때 뇌출혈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되었어요. 병원비와 재활치료비로 모아둔 돈은 거의 다 써버렸습니다. 남편은 투병 생활 삼 년 만에 결국 세상을 떠났어요. 그 후 혼자서 수선집을 계속 운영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눈도 침침해지고 손놀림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예순다섯 살이 되었을 때 더 이상 미세한 바늘귀에 실을 꿰기 힘들어져 수선집도 접게 되었습니다. 당시 모아둔 돈이라고는 천만 원 정도였어요. 그마저도 아들이 창업한다고 해서 오백만 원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사업은 육 개월 만에 망했고 그 돈도 물거품이 되었죠. 예순여섯 살이 되어서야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는데 월 사십오만 원이었습니다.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죠. 그래서 기초연금도 신청했는데 다행히 기초연금 삼십만 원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월 칠십오만 원으로는 서울에서 혼자 살기에도 빠듯했어요. 처음에는 제가 살던 단독주택 반지하방에서 계속 살았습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이었어요. 하지만 매달 월세를 내고 나면 생활비로 삼십오만 원만 남았습니다. 식비, 의료비, 공과금을 내고 나면 늘 통장에는 영 원이 남았어요. 몸이 아파도 병원에 가기 힘들었고 약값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제가 가진 유일한 재산이라면 오래된 티비와 냉장고 정도였죠. 자존심이 상했지만 결국 주민센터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다행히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친절하게 도움을 주셨어요. 저의 상황을 듣고 영구임대 아파트를 신청하라고 권유하셨습니다. 하지만 영구임대 아파트는 대기자가 너무 많아 바로 입주가 어렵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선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도와주셨습니다.
수급자 신청 과정에서 자녀 부양 의무자 기준 때문에 걱정했는데 다행히 아들이 소득이 낮아 부양 의무자 기준에서 제외되었어요. 몇 개월 후 기초생활수급자로 선정되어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받게 되었습니다. 생계급여로 월 사십칠만 원을 받고 주거급여로 월세 중 삼십만 원을 지원받게 되었어요. 국민연금 사십오만 원과 생계급여 사십칠만 원, 그리고 월세 지원 삼십만 원까지 합치면 월 백이십이만 원의 지원을 받게 된 셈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조금 숨통이 트였지만 여전히 넉넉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이전보다는 훨씬 나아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의료급여 수급자가 되어 병원비 부담이 크게 줄어든 것이었어요. 의료급여 이종 대상자가 되어 병원 진료비의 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되었습니다. 약값도 처방전 한 장당 천 원만 내면 되었죠. 고혈압과 당뇨가 있는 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리고 삼 년 후 일흔한 살이 되었을 때 드디어 영구임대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월세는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 십만 원으로 크게 줄었어요. 비록 팔 평짜리 작은 집이었지만 반지하가 아닌 지상 이 층 아파트라 햇빛이 잘 들어와 기분이 좋았습니다. 습기 찬 반지하에서 살다가 햇빛이 잘 드는 집으로 이사하니 건강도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았어요. 영구임대 아파트 단지에는 복지관도 있어서 여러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공익형 일자리로 아파트 단지 내 청소를 담당하게 되었는데 월 이십칠만 원의 추가 수입이 생겼습니다. 비록 한 달에 삼십 시간 정도 일하는 것이었지만 집에만 있는 것보다 훨씬 나았어요. 일을 하면서 사람들도 만나고 몸도 움직이니 건강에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국민연금 사십오만 원, 생계급여 사십칠만 원, 노인 일자리 수입 이십칠만 원으로 월 백십구만 원의 수입이 있습니다. 주거급여로 월세 십만 원을 지원받고 있어 실질적으로는 월 백이십구만 원의 수입이 있는 셈이죠. 이 정도면 기본적인 생활은 가능합니다. 식비로 한 달에 사십만 원 정도 쓰고 공과금으로 십만 원, 의료비로 오만 원 정도 씁니다. 나머지는 용돈과 저축으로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 비록 많지 않지만 언젠가 아플 때를 대비해서 조금씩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은 국가의 복지제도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의료급여, 노인 일자리 사업, 영구임대 아파트 등이 없었다면 정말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아쉬운 점은 있어요. 젊었을 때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 가장 큰 후회입니다. 국민연금을 더 오래, 더 많이 납부했다면 지금 훨씬 여유롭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퇴직금도 소중하게 투자했어야 했는데 당장의 생활비와 아들 교육비로 다 써버린 것도 아쉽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의존하는 계획을 세웠던 것이 문제였어요. 아들이 잘 되면 나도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들도 생활이 빠듯해 저를 도울 여유가 없었어요. 가끔 명절에 십만 원씩 용돈을 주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래도 원망하지는 않아요. 아들도 결혼해서 아이 둘을 키우느라 힘든 걸 알거든요. 아들은 중소기업에서 월 이백칠십만 원을 받고 며느리는 마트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해 월 구십만 원 정도 벌어요. 그 정도 수입으로 네 식구가 살기에도 빠듯할 겁니다. 게다가 요즘은 집값, 교육비 모두 많이 올랐으니까요. 지금 복지관에서 만나는 또래 친구들을 보면 저와 비슷한 처지인 분들이 많아요. 어떤 분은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십 년이 안 돼서 월 삼십만 원도 안 되는 연금을 받고 계세요. 또 다른 분은 평생 전업주부로 살아서 본인 명의의 국민연금이 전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분은 남편이 남긴 연금 일부와 기초연금으로만 생활하고 계시죠. 하지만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도 있어요. 한 할머니는 치매에 걸린 남편을 모시고 살면서 수급비로 겨우 생활하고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저는 그래도 혼자라서 마음이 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복지관에서 만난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이 있어요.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하더군요. 특히 저처럼 비정규직이나 자영업으로 일했던 분들의 노후가 더 취약하다고 합니다. 여성들은 특히 더 그렇다고 해요. 결혼과 육아로 경력이 단절되거나 평생 무급가사노동을 하다 보니 본인 명의의 연금이 적거나 아예 없는 경우가 많대요. 제 또래 여성들 중에는 평생 남편에게 경제권을 맡기고 살다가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도 많습니다. 남편 사망 후 유족연금을 받지만 그 금액이 적어 생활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젊은 사람들에게 꼭 이야기해주고 싶어요. 일을 하든 안 하든 국민연금은 꼭 납부하라고요. 최소 십 년 이상은 꼭 납부해야 나중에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성들은 남편에게만 경제권을 맡기지 말고 본인 명의의 통장과 재산을 마련해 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또한 가능하다면 개인연금도 들어두는 것이 좋아요. 저는 개인연금의 존재도 잘 몰랐고 여유 자금도 없어서 들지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이라도 부어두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집이 있으면 나중에 월세 걱정은 없으니까요. 저처럼 평생 전세나 월세로 살다가 나이 들어서 월세 내기 힘들어지면 정말 막막합니다. 요즘은 주거급여 같은 제도가 있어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내 집이 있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죠. 현재 영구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어 주거 걱정은 덜하지만 대기 기간이 너무 길어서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지난해에는 아들 네 가족이 설날에 저희 집에 왔었어요. 손주들이 와서 집안이 시끌벅적했죠. 작은 집이라 좀 불편했지만 그래도 가족이 모이니 행복했습니다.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고 싶었지만 형편이 안 돼서 만 원씩만 줄 수 있었어요. 그래도 손주들이 좋아하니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 또래 친구들은 대부분 손주들에게 십만 원씩 준다고 하는데 저는 그럴 형편이 안 돼서 아쉬웠어요. 제가 살면서 가장 후회하는 것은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입니다.
젊을 때는 당장의 생활이 바빠서 노후까지 생각할 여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노후에 대한 정보도 많이 부족했습니다. 국민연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지금 젊은 사람들은 정보도 많고 노후에 대한 인식도 높아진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지관에서 만난 사회복지사 선생님이 알려주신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이 있어요. 올해부터 국민연금 최소 가입 기간이 십 년에서 십오 년으로 늘어난다고 하더군요. 그만큼 연금 수급 조건이 점점 강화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기초연금도 국민연금이 많은 사람은 감액되어 지급된다고 해요. 저는 국민연금이 적어서 기초연금을 거의 다 받고 있지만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사람들은 기초연금이 크게 줄어들거나 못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국민연금 구십만 원 이상 받으면 기초연금이 대폭 감액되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만 받거나 아예 못 받을 수도 있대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오히려 국민연금을 적게 받는 것이 전체 수령액이 더 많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는 그래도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요. 기초연금은 국가 정책에 따라 언제든 변할 수 있지만 국민연금은 내가 납부한 것을 돌려받는 것이니까 더 안정적이잖아요. 요즘은 복지관에서 하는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하고 있어요. 특히 요리 교실이 재밌습니다. 이전에는 혼자 살다 보니 대충 끼니만 때우는 식으로 먹었는데 요리 교실에서 배운 것을 실천하니 식사의 질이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영양사 선생님께서 노인들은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고 하셔서 요즘은 두부와 달걀을 많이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고기는 비싸서 자주 먹기 어렵지만 가끔 복지관에서 나눔 행사로 받은 고기로 요리를 해 먹기도 해요. 또 복지관에서는 문화 프로그램도 많이 진행합니다. 영화 상영회, 노래교실, 건강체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어요. 모두 무료라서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래교실이 인기가 많아요. 저도 일주일에 한 번 노래교실에 참여하는데 노래를 부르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소극적이었는데 이제는 앞에 나가서 독창도 할 정도로 적극적이 되었어요. 이렇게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 나름대로 삶의 활력을 찾게 되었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여유롭지는 않지만 의식주 해결에는 큰 어려움이 없어요. 국가의 복지제도 덕분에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갑자기 큰 병에 걸리거나 수술이 필요할 경우 의료급여가 있다고 해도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문화생활이나 여행 같은 여가 활동은 거의 할 수 없습니다. 가끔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나들이 프로그램으로 근교 여행을 가는 것이 전부예요. 그리고 아무리 절약해도 매달 여유 자금을 모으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기면 정말 막막해져요. 얼마 전에는 냉장고가 고장났는데 수리비가 십만 원이나 나와서 정말 당황했습니다. 다행히 모아둔 비상금으로 해결했지만 만약 그런 돈이 없었다면 정말 난감했을 거예요. 제 또래 친구들 중에는 자녀들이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달 용돈을 주거나 명절이나 생일에 큰 돈을 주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친구들은 소수입니다. 대부분은 저처럼 자녀들도 생활이 빠듯해서 노부모를 경제적으로 지원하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요즘 젊은 세대들도 취업이 어렵고 집값은 비싸고 아이 키우기도 힘들다고 하니 그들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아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명절에 용돈 주는 것도 고맙게 받지만 더 바라지는 않습니다. 대신 일 년에 몇 번이라도 얼굴 보고 식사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요. 복지관에서 만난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는 제가 받을 수 있는 모든 복지 혜택을 신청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기초생활수급자가 되면 여러 가지 추가 혜택이 있다고 하더군요. 에너지 바우처, 통신비 감면, 문화누리카드 등 다양한 지원 제도가 있었습니다. 특히 문화누리카드는 연간 십만 원을 문화생활이나 여행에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 카드로 오랜만에 영화도 보고 책도 한 권 구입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저에게는 큰 위안이 되었어요. 국가에서 이런 복지 제도를 운영해 주는 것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이런 복지 제도가 많지 않았어요. 노인들은 자식들이 부양해야 한다는 인식이 강했죠. 하지만 지금은 사회가 많이 변했고 노인 복지 제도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물론 아직 부족한 점이 많지만 과거에 비하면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해요. 이제 저는 예순아홉 살이 되었지만 건강이 허락하는 한 노인 일자리 사업에 계속 참여하려고 합니다. 비록 월 이십칠만 원의 적은 수입이지만 그래도 일을 한다는 것이 자존감을 높여주고 건강에도 좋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과 어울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혼자 집에만 있으면 우울해질 때가 많은데 일을 하면 그런 기분이 확실히 줄어들어요. 가끔 아들 내외가 저를 찾아오면 손주들을 보는 재미로 살고 있습니다. 손주들이 점점 크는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에요. 비록 경제적으로 여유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지금은 국가의 지원으로 최소한의 생활은 유지할 수 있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만약 이런 복지 제도가 없었다면 저는 어떻게 살았을까 생각하면 아찔해요. 젊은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저처럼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젊을 때부터 조금씩이라도 준비하세요. 국민연금은 반드시 납부하고 가능하다면 개인연금도 들어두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의존하는 노후 계획은 세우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들도 자신의 가정과 생활이 있으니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서로를 위한 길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살아온 경험이 누군가에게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